서울시립과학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뭐지? 지금 뭔가를 하고 있어. 뭔가 하고 있어 지금. 오, 여기저기 다 애들이 벌써 구경하고 있네. 애들이 지전시실인데 여기에서 1인 1매 뭐야 발권기 매직 칵테일 전시 탐구 여행 애니멀 볼까 덤덤 게임 이거 해볼까?
체험 조건을 확인하시고 원하시는 시간대를 선택하세요.
2회. 아, 이거 남아있네. 체험 가능. 잠깐만 이거 해줘버려.
체험권 출력 여부를 선택하세요.
체험권을 선택하셨습니다. 전시 탐구 여행. 네.
티켓이 없는 분은 티켓을 구매하세요.
여기서 나와. 오늘의 이벤트 1층에 또 2회차 10번.
체험 조건을 확인하시고 원하시는 시간대를
오늘 이벤트 입장 현황. 전시 탐구 여행 있고, 오, 전시실. 그다음에 여기 전시실. 그 다음에 여기는 체험 전시 입장이고, 여기는 그냥 전시 탐구 여행 있어요. 이렇게 체험 전시. 와, 이런 것도 있어요. 나만의 디퓨저 만들기. 우리는 다행히 마지막 회차 자리가 있어서 신청됐고 무료예요. 무료. 무료, 무료. 여기도 커피향 솔솔 이렇게 만들기 체험 있어. 우와, 이것도 무료예요. 너무 좋다. 자연연계 프로그램. <laughs>
봐봐요, 삽 발자국.
삽 발자국도 있어? 어우, 그렇구나. 우이. 발자국 진짜 많다, 여기.
이건 북한산에 사는 동식물들. 북한산 어디 있어? 북한산. 응? 우리 옛날에 살던 근처잖아. 살던 집 근처. 백령산은 아는데. 활동지랜다. 활동지도 챙겨줘. <laughs> 아이디어 제작소도 있다. 아이디어 제작소. 아이디어 제작소가. 와. 여기 3D 프린터로 뭐 하나 봐. 마블 친구들을 여기 3D 프린터로 뭐 만드나 봐.
엄마 빨리 먹고
알았어. 밑에서 내진 설계를 하나. 그렇지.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제일 강한 걸로 할 거야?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오,
잠깐만요. 네. 그냥 올려.
<laughs>
아닙니까? 아니, 이렇게 하면
여기 동그란 것도 해요. 그 조금 더 튼튼해지겠지? 건물이? 보조물. 오, 에스파. 에스파.
에스파의 차이반대. 와, 이런 것도 체험 다 해보네. 오늘은 운이 좋게 티켓 하나를. 뭐야? 거기가 뭔가 쇼하고 있어. 볼까? 우와. 우와, 오리도 있고, 오이.
우리도 여기 가보고 싶다.
흰뺨
검둥오리.
검둥오리. 민영아, 여기 재밌다. 여기, 거기 가보자. 거기 무슨 쇼 한다. 사이언스 쇼구나.
자, 여기까지 할까요? 아니면 더 할까요?
사이언스 쇼.
더 다시 작아져요. 왜 다시 작아졌어요? 공기가 들어가서 다시 풍선을 꾹 눌렀기 때문입니다. 여기는 하나 터졌고 엄청나게 커졌어. 다시 공기 넣어볼게요.
눈 빨간 애가 등고기. 얘가 등고기. 긴물개. 각시붕어.
어디?
각시붕어.
오, 한강에 있는.
암사 종합, 아니, 암사 거기, 암사 생태공원에서 저기 각시붕어.
생태. 맞아. 각시붕어 한강에서 잡았지?
누치. 크다.
진짜 크다.
그리고, 아, 귀엽다. 피라미, 참붕어.
메기야.
진짜 크다.
메기를 잘 끓이면 맛있다는데.
네.
근데 진짜 살아있는 거 맞아?
네, 살아있는 거 맞아요?
<laughs> 하나도 안 움직인다. 움직여 이제? 재밌겠다? 재밌겠어?
자, 새벽이 되었어요. 하루 시작이야. 그러네. 우리 동네네. 롯데타워도 보이고. 새벽이 되었대, 새벽이. 응? 그래서 해가 어떻게 됐어? 봐봐. 낮과 밤은 왜 매일 반복될까? 왜? 낮과 밤이 왜 반복될까? 그런 이야기네. 아침 하늘이 흐려요. 애가 만드는 사계절. 뭔가 여기 뭔가 많다. 춘분. 와, 둥지, 입동, 입추. 어머, 어머, 어머. 뭔가 많아. 우리 민용이는 역시, 어? 던지기 좋아하네. 던지기를 한다. <laughs> 오, 이게 뭐지? 오, 뭐 잔뜩 뭐 만들었네. 와, 이것도 봐. 귀엽게 잘 만들었다. 그지? 야, 지구 지킴이 한 조각. 나무 조각이야. 이게 뭐 있을까? 우와. <laughs> 진짜 불 같아?
아니네.
<laughs> 진짜 불같이. 그치? 일로 와봐, 여기 보자. 여기로 들어가 봐. 노랑존, 오렌지존. 여기는 태아기와 영유아. 어휴, 우리 민용이 궁금하네, 이런 거. 우리 민용이가 어떻게 태어났을까? 어?
그래. 이렇게 다 태어났어. 엄마도 너도. 응.
와봐요.
응, 왜? 응. 어, 그래, 맞아. 이렇게 누워 있었어. 엄마 뱃속에 너가. 여기도 무슨 쇼 하나 봐. 아까 1층에서 하는 것처럼 여기 와서 구경하면 되는데. 근데 몇 시에 하는지 모르겠네.
엄마 와봐요. 저기 토네이도.
어, 토네이도 있어? 오. 생존. 오렌지. 오렌지. 관람 안내. 이것도 챙기자. 나중에 또 와, 또 오자, 여기. 어.
이.
응? 응, 토네이도.
우와.
<laughs> 비누 만드는.
자, 어린이 다 붙여주세요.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다 하신 친구들은 이들이랑 장난하거나 이렇게 예쁘게 스티커도 한번 붙여볼게요.
장갑 껴.
아빠 이거 껴?
원하는 거 한번 스티커 붙여볼게요.
장갑 껴, 준영이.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주면 돼요.
출발, 출발, 출발.
이 점을 너무 8일인데?
일단 해봐.
3, 2, 8. 세 자릿수로 328. 328? 328.
그래서 어떻게 됐어? 읽어봐. 뭐라고 쓰여 있어?
불빛 세 개를
응?
노란색 불빛 세 개를
응. 여기 획득한
아, 나무 빨리. 야, 여기 있는 거 보여요?
피 같은데. 한번 봐봐.
아니, 그냥 피 아니에요.
한번 보자.
이건 눈이 좋은 사람에게만 보여요.
<laughs> 눈이 좋은 사람한테만 보인다고?
뭐? 어, 맞아.
오! 피 아니야? 아니, 좀 밑으로. 오, 여기, 여기. 어머. <laughs> 자, 액자를 오른쪽으로 옮겨보세요 라고 하던데. 오른쪽으로 옮겨보자.
와.
어떻게 됐어? 엑스레이 촬영실. 읽어봐, 사용법. 왼쪽 그림의 발을 노란색 영역으로 옮겨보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서울시립과학관을 방문하였습니다. <laughs>
실시간 지진 무슨 얘기냐? 지금 지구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지진을 지금 체크하고 있다. 지금 이 순간. 자, 우리나라 보이죠? 저기 우리나라? 우리나라도 보이고. 자, 한다. 자, 그런데 지진 여러분 왜 일어날까요? 지진이. 지진이 왜 일어나요? 용암. 또. 지진이 왜 일어나요? 국제우주정거장이라고. 근데 거기에 실제로 사람을 보내서 살아요. 네. 근데 그 사람들 우주에만 있으면 지구 보고 싶을까 안 보고 싶을까? 보고 싶죠, 그렇죠? 그래서 지구를 볼 수 있게 쫙 공간을 만들어 놓은 큐폴라라는 공간이 있는데 우리가 실제로 우주에 있는 거랑 똑같은 사이즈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원래 여긴 못 들어가지만 선생님이랑 있으니까 여기서 사진을 찍을 거다.
저쪽이 줄이에요.
자,
줄.
찍을게요. 자, 우주인.
우주인. 근데 이 친구는 아까부터 한결같이 주머니에서 손을 넣고 있어서 멋있어요. 네. 약간 이 쫙 있어. 멋있어요, 멋있. 알겠죠? 이렇게까지 하세요. 자, 여기 이렇게 정전기 발생장치로 전기를 충전시키고 있습니다. 근데 보이진 않지만 지금 바닥에는 쫙 이렇게 전기가 통하는 교체랑 전선이 저기까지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의
나는 만드는 에너지. 여기다가, 자, 이렇게 놔봐. 그렇지. 여기 이제 그 다음 여기도 그렇지. 다 했지?
와, 저긴 저기까지.
저거는 끝까지 갔고 얘는 덜 갔네.